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네. 기쁘고 즐겁게 보내셨나요? 네. 지난주에 셀 모임은 잘 시작하셨습니까? 좀 낯설고 좀 그러지 않으셨나요? 모르겠네요. 우리 셀 모임은 우리가 좀 낯설지만 그래도 우리가 주님 말씀대로 서로 함께 살아가는 삶을 격려하고 또 지지해주고 또 그렇게 주님 안에서 함께 교제하기 위해서 우리가 함께 셀로 모이는 것입니다. 특별히 성경 일오삼 월람 백오십삼 개의 성경의 핵심 주제를 가지고 우리가 삼 년 동안 살펴보면서 또 이 말씀을 또 셀 모임 중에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 셀 모임을 통해서 귀한 은혜 받으셨으면 좋겠고, 더불어 성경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우리가 삼 년 동안 살펴보는 가운데 성경을 더 깊이 이해하고 주님의 뜻을 더 깊이 이해하시면서 성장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지난 주일에는 성경 일오삼 월람 첫 번째 주제에 대해서 다뤘습니다. 창세기 일 장 말씀을 중심으로 일 절부터 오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서 창조의 신앙, 창조신앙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해보고 은혜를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죠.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창조하셨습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지금도 나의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시고 섭리하시며 책임져 주십니다. 아멘. 이것이 창조신앙입니다. 이 창조신앙을 마음에 품고 매일 우리가 기쁨과 감사함으로 담대하게 살아가자. 지난주에 그렇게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눴습니다. 자, 오늘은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창조하셨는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냥 창조하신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오늘 함께 은혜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었던 말씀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 제가 이십육 절 읽고 여러분들이 이십칠 절 읽고 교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아멘. 하나님께서 자기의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다라고 분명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우리를 창조하셨으니까 저와 여러분 안에는 하나님의 형상이 있겠죠? 그렇죠? 어딨나? 네, 형상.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은, 따라 창조되었다는 것은 무엇일까? 일단은 외모를 닮은 건 아니겠죠. 우리가 어디 감히 하나님과 내가 닮았다고 말할 수 있겠어요? 외모는 아닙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황인종이겠어요? 백인이겠어요? 흑인이겠어요? 아니죠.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남자도 아니고 여자도 아니시죠. 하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읽었던 이십칠 절 말씀 보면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나님의 형상대로 남자와 여자, 하나님께서 남자와 여자의 몸이 다 갖고 계시다는 뜻은 아닐 거 아니에요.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는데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셨으면 뭐 이쪽 절반은 남자, 절반은 여자 뭐 그런 건가요? 이 이야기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고 할 때는 외형을 닮았다라는 뜻이 아니라는 것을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하나님은 키가 얼마나 되실까요? 저 정도 되실까요? 네, 아닙니까? 한 이 미터는 되실까요, 그러면? 아니죠. 하나님은 성경을 보니까 구약 성경에 보면 약 이 미터 정도 되는 떨기나무에 하나님은 불로 임재하셔서 말씀하셨고, 때로는 저 높은 공중에 바람과 비로 천둥으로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크시고 우리가 측량할 수 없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것은 우리가 그 외형을 닮았다라는 뜻이 아닌 것이죠. 그렇다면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다. 그래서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은 무슨 의미일까? 바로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을 우리가 단발 닮았다. 하나님의 형상과 속성이 우리에게 있다, 그런 뜻입니다. 교회는 오랜 시간 동안 말씀을 연구하고 기도하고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서 연구해 왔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오랜 연구 끝에 하나님의 속성을 몇 가지로 정의해 보았습니다. 구분해 보았습니다. 첫째, 하나님은 인간은 가지지 못하는 속성을 하나님은 가시고, 가지고 계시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가지고 있는, 가지지 못하고 있는 속성을 하나님은 가지고 계시다. 불변하시다는 거, 영원하시다는 거, 무소부재, 어느 곳에든지 계실 수 있다는 거.
지존하시다는 것, 자존하시다는 것, 자존하다는 것 스스로 있다는 거죠. 하나님과 우리 인간을 가장 크게 구분하는 표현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만 스스로 계시고 이 땅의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죠. 자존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자존하신 분, 스스로 계시는 분이죠. 인간이 가지지 못하는 성품, 속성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걸 가리켜서 어려운 표현으로 절대적인 속성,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부릅니다. 우리와는 가지고 있지 않은 속성, 비공유적 속성이라고 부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속성만 가지고 계신 것이 아니지요. 둘째로 어떤 속성을 가지고 계시는가? 상대적인 속성, 공유적 속성을 하나님께서 가지고 있다. 교회는 이렇게 보았습니다. 상대적이라는 것은, 또 비공유적 속성이라는 것은 하나님도 우리도 같이 갖고 있는데, 예, 하나님이 우리와 똑같은 속성을 가지고 공유하고 계신데, 그러나 상대적으로 우리 인간보다 더 탁월하게 더 가지고 계신 속성이다. 그런 뜻입니다. 사랑과 자비와 정의와 인내와 지혜 등이 이런 상대적 속성, 공유적 속성에 속합니다. 우리도 지혜가 있고 우리도 사랑의 마음이 있죠. 우리도 인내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인내하고 지혜로운 것보다 더 탁월하게 완전하고 온전하게 사랑하실 수 있고 인내하실 수 있고 지혜로우신 분이죠. 하나님과 우리가 같이 갖고 있으나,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훨씬 더 탁월하게 갖고 계신 그 속성을 가리켜서 상대적 속성, 공유적 속성이라고 부릅니다. 성경 전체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의 비공유적 속성, 공유적 속성, 절대적인 속성, 상대적인 속성을 우리가 성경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런데 특별히 오늘 읽었던 말씀 본문에서 하나님께서 어떤 속성을 갖고 있는지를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십육 절에서 하나님은 사람을 만들었다고, 창조하셨다고 표현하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하여금 모든 피조물을 다스리도록 하자, 그렇게 하나님은 생각하셨습니다. 창조하시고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 주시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사람으로 하여금 천지 만물을 다스리게 할 만큼 지혜롭게 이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신 분이 누구시냐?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표현을 볼 때마다, 아, 하나님은 창조의 능력을 가지시고 참으로 지혜로운 속성을 가지신 분이로구나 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보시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을 보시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속성을 갖고 계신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는 속성, 성품을 갖고 계시는 분이시고, 특히나 피조물을 다스리시는 분, 섭리하시는 분, 지금도 보존하시며 이 온 우주 만물을 경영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그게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삼십일 절 말씀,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하나님은 모든 것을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창조한 모든 것을 보시고 만족하셨습니다. 얼마나 아름답고 질서정연했든지, 혼돈 가운데서 모든 것이 얼마나 질서 있게 되었든지 하나님 그걸 보시고 아름답다고 하셨고 질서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모든 것을 아름답게 하시고 질서 있게 하시는 속성을 가지신 분이십니다. 자, 제가 앞에서 그렇게 말씀을 드렸죠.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지음받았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조하시는 속성을 가지셨고, 지혜로운 속성을 가지셨고, 복을 주시는 속성을 가지셨고, 다스리시는 속성, 모든 것을 아름답고 질서 있게 하시는 속성을 가지셨는데, 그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도 이러한 속성을 가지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은 우리도 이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오늘 읽었던 본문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가진 그 하나님의 속성이 조금 부족하고 연약하다 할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이 가지신 그 속성을 가지고 있고 닮았고 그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모든 만물을 창조한 능력을 가지고 있으십니다. 우리도 그런 속성을 가지고 있으니 모든 것을 만들 수 있죠. 에디슨은 전기를 발견했고, 벨은 전화기를 만들었고, 장영실은 측우기를 발명했죠. 네. 이찬진 씨는 한글과 컴퓨터 소프트웨어를 만들었고, 이세돌은 유일하게, 인간으로는 유일하게 바둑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을 이린 그러한 사람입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기에 우리도 무언가를 창조할 수 있는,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는 우리의, 우리가 우리의 가정을 변화시킬 능력을 갖고 있고, 나의 삶을 변화시킬 능력을 갖고 있고, 이 사회를 변화시킬 능력을 갖고 있다, 그런 뜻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삶을 변화시킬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안 믿기시나요? 성경은 분명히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고 하나님에서 창조하시는 그 능력을 우리가 갖고 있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변화시킬 능력을 여러분은 갖고 계십니다. 할 수 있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 말씀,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주님과 함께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떤 장애물이 다가와도 주님과 함께 뛰어넘으시고, 쳇바퀴 도는 것 같은 나의 삶이라 지루하고 따분하고 내 삶이 왜 이런가 라고 느껴지실 때도 주님과 함께 여러분의 삶을 역동적이고 활기차게 여러분들은 만들어 가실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우리 강남제일교회도 우리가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교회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능히 이 교회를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교회로 변화시켜 나갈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그런 능력이 있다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또 우리가 어떤 하나님의 속성을 갖고 있습니까? 둘째로 우리가 하나님과 닮은 능력은 바로 서로에게 복을 빌어주는 능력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빌어주시듯이 우리는 서로에게 복을 빌어줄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복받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우리도 누군가를 칭찬하고 격려하고 지지하고 위로하며 그를 복 빌어줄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정에서 남편에게, 아내에게, 자녀에게 또는 부모님에게 복을 빌어주십시오. 이 썩을 놈 뭐 이런 거 하지 마시고요. 복을 빌어주세요. 우리에게는 복을 빌어주고 우리의 복을 따라 누군가 그렇게 변화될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넌 누굴 닮아 그러니? 누구 닮은 거야? 우리 자녀들 부모님 닮았지 누구 닮았겠습니까? 성경의 정신은 부모가 자녀를 축복하는 것입니다. 자녀들을 축복하십시오. 하나님의 은혜가 자녀들의 삶 속에 떠나지 않도록, 그의 머리에서 떠나지 않도록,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자녀들의 삶을 주관하실 수 있도록 축복하십시오. 우리가 축복할 능력이 있고 축복한 대로 우리들의 삶이, 자녀들의 삶이 변화될 것입니다. 직장에서도 축복하시고 이웃에게도 축복하시고 교회 안에서도 서로 좋은 말 하십시오. 오늘 얼굴이 왜 이렇게 좋아? 퉁퉁 부었어도, 저녁에 라면 먹고 주무셔서 퉁퉁 부었어도 축복해 주세요. 좋은 말 해주세요. 격려해 주세요. 긍정적인 말 해주세요. 잘 될 거야. 괜찮아. 할 수 있어.
축복하십시오. 어느 순간부터 우리는 자꾸만 왜 그거밖에 못해? 왜 나한테 말하지 않고 했어? 안 된다니까요? 라는 말을 입에 달고 삽니다. 축복해 주세요. 여러분에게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니까 그 능력을 사용하셔서 서로를 격려하고 축복하세요. 그것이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닮았다는 뜻입니다. 세 번째, 오늘 말씀은 읽었던 말씀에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형상이 바로 사랑하는 능력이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말씀을 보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라고 우리, 우리, 우리를 거듭 반복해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우리라고 하는 것은 전통적으로 삼위일체 하나님을 표현하는 것이라고 교회가 이해하고 있습니다. 세 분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세 분 하나님이 신적인 사랑으로 서로가 하나로 존재하시는 것, 세 분 하나님이 하나로 계시는 것이 삼위일체죠. 그 하나님께서 서로 상호간에 침투하고 서로 간에 순환하며 사랑으로 하나이신 것, 그것이 바로 삼위일체입니다. 그 능력을 우리가 받았다는 거죠. 우리도 서로 사랑하고 이해하고 격려하며 누군가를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을 받은 존재입니다. 가장 가까운 이웃부터, 가장 가까운 가족부터 사랑하십시오. 생판 모르는 사람에게 사랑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가장 가까운 가족에게 사랑하시고, 가장 가까운 이웃에게 사랑한다고 표현하시고 사랑하시고, 함께 신앙생활하는 교우들을 사랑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능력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았다는 것은 우리가 주님 안에서 무언가를 창조시키고 창조하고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둘째로 우리는 다른 사람, 다른 피조물을 향하여 복을 빌어줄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의 능력을 본받아 서로 사랑할 수 있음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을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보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죠. 사랑이 많으시다라고 표현하지 않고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라고 말씀합니다. 그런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가 닮았으니 우리는 사랑할 수 있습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이런 능력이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주님 안에서 기도와 말씀과 성령의 능력으로 변화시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십시오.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을 빌어주십시오. 여러분이 복을 빌어주시는 대로 그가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랑의 능력을 따라 우리에게 주신 가까운 가족부터 사랑하십시오. 우리에게 그 능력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 요구하고 계십니다.
개인적으로 참 존경하는 교수님 한 분이 계십니다. 뭐 제가 뭐 많은 분들을 존경하죠. 많은 분들을 존경하는데 특별히 존경하시는 분입니다. 올해 백육 세가 되신 예, 연세대 철학과 명예교수이신 김형석 교수이십니다. 저희 교회도 한번 오셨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그분에게 뭐 수업을 듣거나 한 건 없지만 그분의 강연이나 또는 책을 통해서 많은 감명을 받았습니다. 그분은 천구백이십 년생이신데 평양에서 태어나셨죠. 어, 그분이 학교를 다니는 도중에 제 시대에 미국 선교사에 의해서 복음을 영접하셨습니다. 그분이 많은 책을 쓰셨는데 그 중에 어떻게 믿을 것인가 라는 책에 참 귀감이 될 만한 좋은 일화를 하나 적어 놓으셨습니다. 이 김형석 교수께서 연세대학교 교수로 재직하던 중에, 철학 교수로 재직하던 중에 동양 철학을 전공하시는 한 교수분께서 이제 부임을 했다고 합니다. 동료 교수로 동양 철학을 전공한 박사분이 이제 교수로 오신 거죠. 근데 연세대학교는 그때만 해도 가능한 우리 크리스찬 교수님을 좀 이렇게 교수로 초빙을 하려고 했고, 또 그렇지 않은 분이 오신다 할지라도 연세대학교에서 봉직하시는 동안에는 기독교 신앙을 갖기를 이렇게 요청을, 학교에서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김형석 교수께서 그래서 자기도 나름 철학과 교수로서, 연세대 선배 교수로서 그 동양 철학을 전공하신 분에게 성경책을 선물로 이렇게 전해주셨다고 합니다. 전, 저는 참 대단하다고 봤습니다. 철학하시는 분들 조금 이렇게 예민하시고 자기 고집이 강하시잖아요. 그런 분에게 선뜻 성경을 주면서 이미 읽으셨을지도 모르지만 시간이 나실 때 한번 성경을 읽어보세요라고 권면하면서 성경책을 선물로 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얼마 후에 이 동양 철학을 전공하셨던 분이 그 성경책을 선물로 받고는 성경책을 읽어보셨나 봐요. 그래서 그 성경책을 읽은 소감을 이 김형석 교수에게 와서 그 감회를 전해 주었습니다. 제가 책에 있는 내용을 그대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주신 성경의 구약 부분을 읽고 있는데 거기에는 종교 경전이라고 보기에는 마땅치 않아 보이는 기록들이 자주 나오더군요. 떳떳한 이유나 목적도 없이 사람을 죽이고 싸움을 하는가 하면 무자비한 살상을 자행하기도 하고요. 심지어는 아버지를 취하게 만들고 동침해서 아들을 낳는 장면도 있고요. 라고 하면서 이야기를 하셨다는 겁니다. 저도 글로써 그분의 이야기를 들었지만 정말 그런 내용이 창세기에 나오잖아요. 좀 보면서 얼굴이 좀 저도 화끈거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보면 좀 대답하기 어려운 그런 이야기일 텐데 김영석 교수님께서 아주 멋지게 대답을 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인간적인 것들과 사건을 통해서 소망스러운 종교와 신앙의 길로 승화시켜가는 것이 구약 역사의 과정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신 겁니다. 좀 풀어드리면 그렇습니다. 우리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부족하고 연약하나 그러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고 그런 하나님의 선택과 섭리하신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조금 조금씩 변해가는 것을 기록한 것이 구약 성경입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신 거예요. 이야, 정말 대단하죠. 예. 정말 이런 분들의 이야기를 들으면 이렇게 기독교 정말 신앙이 있는 지성인이 또 나올 수 있을까? 이 시대에. 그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김영석 교수님은 자신이 생각하기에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인간의 가장 비참한 모습을 만나고 또한 가장 고귀하고 환희에 찬 모습을 깨닫게 된다고 말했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내가 얼마나 죄인인지 깨닫고 비참한 모습을 깨닫고 이런 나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확신과 환희를 깨닫기 때문에 가장 비천한 죄인의 모습에서 가장 고귀한 모습으로 변해가는 과정이 신앙생활이라고 그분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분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은 고상한 존재가 아닙니다. 완전한 존재도 아니고 불완전한 존재이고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입니다. 성경에 나오는, 창세기에 나오는 아브라함도 부족한 자죠. 그가 얼마나 같은 죄를 반복해서 지었습니까? 아내를 아내라고 부르지 않고 누이라고 여러 번 이야기하죠. 이삭은 얼마나 무능하고 유약합니까? 야곱은 얼마나 간교하고 정직하지 못한 수단꾼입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그들을 만나주셔서 그들 안에 주셨던 능력을 발휘시키셔서 그들의 삶이 변화될 수 있도록 하셨죠. 아브라함은 그렇게 죄를 반복해서 짓지만 그 안에 있는 그 믿음을 보시고 그를 의로운 자로 믿음의 조상으로 세워주셨고, 이삭은 참으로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가 다른 사람들을 축복할 수 있는 그 능력을 보면서 그의 삶도 형통하게 하셨고, 다른 사람이 이삭의 삶을 보면서 하나님이 너를 형통하게 하시는구나 깨닫게 하셨고, 그 간교한 야곱이지만 복을 사모하는 그의 사모하는 그 마음을 보시고 하나님 야곱에게 그 큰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스라엘의 시조로 삼아 주셨습니다. 요셉은 어떤가요? 그의 삶이 평탄했던가요? 그는 형들에 의해서 노예로 팔려갔죠. 그러나 그가 하나님을 만나서 하나님 안에서 변화되죠. 자기를 팔았던 형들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사랑의 사랑의 능력을 발휘할 수 있었고, 그가 형제만 용서한 것이 아니라 나아가 가뭄으로부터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는 놀라운 자기의 삶을 변화시키는, 세상의 생명을 구원하는 놀라운 일들을 요셉이 하게 됩니다.
우리가 부족하고 연약하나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그 능력들을 우리가 잘 발휘한다면, 주님 안에서 우리가 잘 발휘한다면 우리가 속해 있는 그 자리를 변화시킬 수 있고, 우리가 그 자리에서 우리가 힘들어하고 어려워하는 이들을 향하여 복을 선포할 수 있고, 우리가 있는 그 자리를 사랑의 공동체로 만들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 있다고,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다고 오늘 주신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진 자들입니다. 여러분의 삶의 자리를 변화시킬 수 있고, 복을 선포할 수 있고, 서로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을 가지셨으니 그 능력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서 여러분의 삶을 변화시키시고 많은 이들을 사랑하고 축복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